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 사용 설명서.
100명, 10명. 어떤 조사에 따르면 한국에서는 3단계만 거치면 전혀 모르는 사람과도 인연이 닿고 세계 어느 나라 사람이라도 6단계만 거치면 악수를 할 수 있다고 한다. 한 사람이 100명을 알면 그 100명도 또 100명을 안다는 가정을 하는 것이다. 100명의 100명은 1만 명, 1만 명의 100명은 100만 명, 100만 명의 100명은 1억 명, 1억 명의 100명은 100억 명이 된다. 공책에 내가 아는 사람을 100명쯤 써보라. 친인척을 빼고 내 부탁을 부담 없이 흔쾌히 들어줄 사람 100명의 이름을 쓸 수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한다. 그런 사람 100명의 이름 쓰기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억지로 100명을 만들기보다 진솔한 10명을 만들 생각을 해야 한다. 아니, 내가 누군가의 10명 안에 꼭 들어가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당신의 하루를 응원할게요.